안녕하세요. 오늘 비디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암호화 거래자이고 백엑스 암호화 프로젝트를 검색하면 흥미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논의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는 현재 핑세일에서 사전 판매를 위해 진행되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자익 이누입니다. 이 포괄적인 비디오에서는 세부 사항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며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제 유망한 암호화 프로젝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비디오는 교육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시청자들이 힘들게 번 돈을 투자하기 전에 철저한 연구를 수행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나 내 채널을 처음 사용하고 cryptocurrency 및 P two E 프로젝트에 투자하려는 경우 그런 다음 구독 버튼을 누르고 벨 아이콘을 누르면 내 채널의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습니다. 프로젝트의 세부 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ZaicInu 토큰 세부 사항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첨단 암호화폐는 이제 핀세일에서 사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밈코인 범주 가운데 서 있는 자익 이누는 진정으로 독특한 접근 방식으로 차별화됩니다. 재미있고 매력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갖춘 이 토큰은 강력하고 헌신적인 커뮤니티에 의해 강화되는 동시에 투자자와 애호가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혁신이 엔터테인먼트를 만나는 ZaicInu 토큰의 세계를 탐험하고 이 흥미로운 프로젝트의 잠재력을 목격하십시오. 혁명의 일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ZaicInu 토큰에 투자하고 우리와 함께 암호화의 미래를 받아들이십시오. ZaicInu 디지털 자산관리 곱하기 갑, 부의 상징. ZaicInu 토큰은 상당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밈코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미터이 코인은 종종 대중문화 참조에 의존하고 소셜미디어에 빠르게 퍼져 현상이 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ZaicInu가 최우선 순위가 되는 이유. ZaicInu 토큰의 독창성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재미있는 콘텐츠로 뒷받침되며 실제 가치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안전하고 투명하도록 설계된 자익 이누 토큰은 사용자에게 완벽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자익 이누 토큰은 귀중한 기능과 강력한 커뮤니티 지원으로 밈코인의 세계에서 두드러집니다. 자익 이누 토큰은 성장 잠재력과 함께 투자자와 추종자에게 흥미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ZaicInu 모바일 앱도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밈코인을 향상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경험, 우리의 응용 프로그램은 당신의 손끝에서 ZaicInu의 모든 기능과 이점에 편리하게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후 얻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손쉬운 액세스, 실시간 정보, 안전한 토큰 관리, 커뮤니티 상호작용, 독점 기회 및 보상, 빠르고 사용자 친화적인 보안 및 개인 정보 보호. ZaicInu 토큰의 토크노믹스와 로드맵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전 판매는 유월 이십육일에 시작되어 칠월 삼일에 끝납니다. 사전 판매 중에는 비엔비를 사용하여 토큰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판매 가능한 총 지아이 코인 수는 오백억이며 총 공급량은 천억 지아이 코인입니다. 가격은 사전 판매 기간 이후에 결정됩니다. 최소 거래 금액 한도는 없습니다. 또한 토큰의 유동성은 오십일 퍼센트로 인상적입니다. 퍼센트. 프로젝트는 십일 단계로 시행되며 이제 각 단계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핑세일에서 사전 판매가 시작되면서 웹사이트 설정 및 개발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보안 계약 주소가 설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팀은 팬케이크스와프 분산 거래소에서 토큰 판매를 시작하기 위해 다음 달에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자익 이누는 에이지비아이티 씨오엠 및 씨와이엔에스비아이티 아이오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그 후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엠이엑스씨 씨오미터에 상장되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다른 분산 거래소가 상장될 것입니다. 자익 이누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게이트 닷 아이오 및 바이낸스 씨오미터에서 리스팅을 달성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빈번한 질문과 백서를 모두 읽을 수 있습니다. 이제 토큰을 어떻게 구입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구매하려면 구매 옵션을 클릭해야 합니다. 그러면 핑세일에서 직접 redirection 됩니다. 토큰을 구입하는 첫 번째 단계는 지갑을 핑세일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연결 지갑을 클릭하십시오. 메타미터에스, 바이낸스 월렛을 연결하는 여러 옵션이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지갑 및 트러스트 지갑. 이 지갑 중 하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메타미터에스 계정이 있으므로 메타미터에스를 클릭하십시오. 그런 다음 이 연결을 승인하십시오. 저기 내 지갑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자익 이누를 구매하기 위해 비엔비를 추가했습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금액을 입력하십시오. 그런 다음 구매 옵션을 클릭하십시오. 그런 다음 이 스마트 계약 통화를 확인하십시오. 즉, 거래가 성공적입니다. 이제 이 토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고 포괄적인 정보를 제공하십시오. 여기에는 토큰 공급, 총 유동성, 토큰 주소, 토큰 소수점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돈을 버는데 열정이 있지만 초기 투자 자금이 없을 수 있는 추가 기능이 있습니다. 고유한 제휴사 링크를 복사하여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공유함으로써 제휴 프로그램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링크를 통해 자익에 투자할 때마다 오 퍼센트의 수수료도 받습니다. 최신 업데이트의 경우 소셜미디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당신은 그들이 그것을 진행할 모든 최근 업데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트위터와 전보에서 따라야 합니다. 이것이 유니콘 이누에 대한 짧은 소개입니다. 이 프로젝트, 웹사이트 및 소셜미디어 링크에 대한 아이디어가 설명에서 제공되기를 바랍니다. cryptocurrency와 관련된 최신 비디오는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